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한 문장은 그리스도교 신앙 전체를 압축한 선언이라고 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천사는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마리아야가 아니라 은총이 가득한 이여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호칭이 아니라 정체성에 대한 선언입니다. 여기서 은총이 가득하다는 말의 원문은 케카리토메네입니다. 이 단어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미 은총으로 채워졌고 지금도 그 상태가 지속되고 있음을 뜻하는 완료형입니다. 즉, 마리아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하느님께 마음을 전적으로 열어두었기에 은총이 머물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기뻐하여라. 이 기쁨은 기분 좋은 감정이 아닙니다. 상황이 좋아서 생기는 기쁨도 아닙니다. 곧 오해받을 운명, 설명할 수 없는 임신, 불안한 미래 앞에서도 천사는 말합니다. 기뻐하여라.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주님께서 이미 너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고통이 없을 것이라는 약속이 아니라 앞으로 내가 감당해야 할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느님이 책임지고 함께 계시겠다는 선언입니다. 은총은 능력의 보상이 아니라 하느님께 마음을 여는 순간 선물처럼 주어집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은 하느님께 열려 있는가? 기도합니다. 주님, 은총을 더 달라고 청하기보다 제 마음의 문을 닫고 있던 저를 돌아보게 하소서. 완벽해서가 아니라 마리아처럼 신뢰했기에 기뻐하여라라는 부르심 안에 저도 머물게 하소서. 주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서도 저와 함께 계심을 제 마음이 굳게 믿게 하소서. 아멘.